수백 번의 담금질을 견뎌낸 쇠는 결국 명검이 된다. 김승연 회장이 지난 목요일 2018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치른 임직원 자녀들에게 전한 응원의 메시지입니다. 수험생들에게는 인생에서 중요하고 떨리는 순간이었듯 수험생 자녀를 둔 부모님들 역시 같이 시험을 치르는 심정이었을 텐데요. 김승연 회장이 수험생 자녀를 둔 한화 가족들에게 격려 편지와 함께 합격을 기원하는 선물을 전달하며 마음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김승연 회장이 수험생 자녀를 둔 계열사 임직원들과 한화생명 FP, 북일고 재학생들에 이르기까지 총 4,013명에게 수능 격려 응원 선물을 전달하며 도전하는 젊음을 응원했는데요. 그동안 수능이라는 관문을 향해 숨가쁘게 이어온 여정에 대한 위로와 함께 이번 도전이 뜻깊은 성취로 이어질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 주었습니다. 2004년부터 이어져 온 김승연 회장의 수능 격려 응원 선물은 한화 가족들에게 작은 지지가 돼주었는데요. 김승연 회장은 부모의 마음이 담긴 격려 편지를 통해 큰 새는 바람을 거슬러 날고 살아있는 물고기는 물살을 거슬러 헤엄치듯이 그 어떤 시련도 당당한 젊음의 기개로 이겨내길 바란다며 자신을 믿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땀의 결실을 맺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또한 수백 번의 담금질을 견뎌낸 쇠는 결국 명검이 될 것이라며 우리 한화가족 모두가 함께 수능 성공을 기원하겠다고 전했습니다.
수능 자녀를 둔 임직원들에게 회장님께서 직접 응원의 메시지와 선물을 보내주셔서 노심초사하는 학부모 입장에서 큰 힘이 되었습니다. 또한 제가 다니는 회사에서 함께 응원해 주시니 가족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
격려 편지와 선물을 받은 한화가족 임직원 자녀 및 북일고 학생들이 이번 수능시험에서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며 수능을 향한 작은 세상에서 더 넓은 세상으로 나와 멋진 인생을 펼쳐나갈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.